응답을 많이 받은 다윗의 인생을 여러분은 배워야 되겠습니다. 고다의 인생을. 여러분은 되겠 여기서 지금 참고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참고 부분이 있습니다. 복음이 뭐냐, 기도가 뭐냐를 알아야 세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인이뭐이뭐이뭐 디야만 세계 보고 할수있으니까요치고서 세계 っていくからです트때못찾아면 조금 uh, 평생 고생해야 됩니다. 트기 그걸을 수가 できなければ 굉장히 苦労しまいます 물론 uh, 우리가 ,まあ, 하나님 자녀니까 uh, 문제는 없겠습니다만은 미리 정복할 수 있는 많은 걸 놓치게 되죠. 물론, 우리들은 하子们이므로 다만 여러 가지 실패된 と은 없지만, 아라카지메 승복하는 각기 위해 이들을 찾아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알아야 될레이 다음에 알아야 기술 낚시를 하는 사람이 왜 계속 낚시할까요? 는재에그낚시는것를있습니다 하는 그 낚시를 하는 사람 그 재미를 알기 때문에 낚시 하는 사람는는는 그래서 어, 진정한 낚시를 마본 사람은 그, 이게 그거 못 놓고 계속합니다 이케는. 나누데 마후토노 츠리, 츠리즈루 히토와 소레오 야메루 코토 나쿠 이츠마데리를 츠즈케마스. 예, 그렇듯이 이, 기도할 때 예배할 때 누려지는 게 있어야 돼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놀 때 례배를 사사길 때 아쥘 부분이 있습다 이게 기도가 되겠죠このように味わいてこそ祈りが成り立っていきます니다これがレムナントの時期に見つけなければなりませんえ <이걸 레> <이걸> 오늘ダビش 말한 <말을> 겁니다.ではその部分を今日ダビデ가 가っています뭐라고 <레> 말하는가 보세요ではどのように語っていたので시예 <레> 다비시 기도할 리는 기도할 때마다 누리는 그내용입니다기도다그내용입니다다기도다니기내용입니다기도다리 그 <요호와가> 私の羊飼いと言っています。祈るたびに神の導きを受け、主は私の羊飼いと言いました。そして祈る時に私を緑の牧場に導かれると表現しています。 자연은 푸른 초장을 가는 데는 좋지요. 미도리노 마키바. 그걸 상상するだけでとても素晴らしいってことがわかります 그리고 하 실수 있는 물가. そして 이코이노 미즈노 호토리니 이끌리 아무리 오래 와도 다윗이 기도할 때마다 멀러기는 거니까 하나님이 나를 목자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실만한 물가 이렇게인도하신다그는 예, 거예요. 고니 이다미이니쇼 타시노 카이미도할때마바니て이 미즈노 호토리니 미치비카레 そして、祈る時に祈る時き私の魂を生き返らせてください。魂を生き返らせてくださると表現してい。ますこれを皆様が CVDIP として必ず握っていただきたいというふうふに思います。CVDIP を開く。 ある人は絵を描きながらもその部分を CVDIP を正確にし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ある人まもうあれもうね、머리에그림을그리고맞는말인데다쓸데없는소리요。CVDIP 를다보라고。なのでこのですただ絵に描いていろんな絵を描き込んでいる人がいるんですが、絵でドリームになるわけではありませんのでこの契約を握っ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いろい祈てまだ余孽。祈るたびに契約を。そをそビジョンにする。そしてビジョン。それをドリームとして。いろいろね、神に応答하는이미지를。 そして神が答えられるイメージの方向へと続けてついていくのでそして皆様の学業は正確な作品として作り上げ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んこうして癒されるでしょうか必ず癒されスイヤスイヤスイヤれイヤスイヤん。イヤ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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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ーイヤヤヤヤイヤヤイヤイヤイヤイヤイヤイヤイ本当に幸いなことであるとヤイヤイヤイヤイ ありません。義の道へとミチビカレドラングシのハニミキルリンドランシガ皆様が祈る時に神は義の道へと導いてくださいマス。クそして次です。どんなに大変なことがあっても大丈夫です。主ュエチパニワマテギが。

내게 상을 베푸시고 머리에 기름 부었다. 와타시의 적의 앞에, 아나타가 와타시에 식사를 아태에, 아담에에 아부라를 쏟아 주셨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많은 원수들이 그에 하나님 기름 부었다는 성리 이야기였습니다. 많은 적들에 대해 아부라를 쏟아 주 즉, 승리를 얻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무엇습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私は主の家に、永遠に、住まいましょう。となっていますマジマをう事よ。ダンデしています。ヨイ私が主の家に、永遠に、住まいましょう。この中に,には能力、ヨク、平安 この中には力、平安、そして味わうことがすべて含まれてあります。では、祈るたびに、この祝福を味わっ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最近のメッセージを逃さずに、そしてこれを実際的に味わっていかなければならないという,うに思います。では、次は何でしょうか。では、この祝福を祈るたびに続けて。

미사, 축을 초월, 니사, 나희니리의 수공고, 삼つの 초월であります. 내가 포자 뭐 이런 기도 안 해도요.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그리스도 영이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뭐그 기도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겠죠. 我たち미사っていう言わなくても祈るために神の霊が主の聖霊が私に望まれること言えば三つのことを超越していくことになります더 중요한 것. より重要なことがありま더 중요한 은 아주 세 가지가요. 내 안에

ミザ、ジク、の光が私の中に望まれるということです。それが私の中にある部分が生かされるっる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そうです。生かされるっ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どういう意味でしょうか 私の魂や神の形とによるとれらの部分がにの部分がに行くときこのように行くときに行くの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のにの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のくと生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に行くときに行くときに行くに行くに 그리고 원래 것을 이제 해보가는 겁니다. 에 본래의 에 회복되어 가는 것니다 에덴동산 이게 기도입니다. 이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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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全部何をやっても皆様の学業、その業が空前絶望の答えを得るようになります。今の学校での勉強は全て基礎だっていうふうに思ってください。全てではありません。 그리고 공부 못한 사람도 성공하는 이유가 기초가 없이 성공했으니까 좀흔들리죠 그래도 할 수는 있어요. 다르니까. 근데 勉強가 느끼지 성공한 사람은 물론 기초가 었어그니까그른 문제가 있을까 보이지만데 성공할 거는 됩니다. 근데 학교 공부 전혀 안한 사람 잘사 사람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잘살그는 흔들려 늘 기초가 없으니까. 근데 뭐막勉強 시나도 부유살수 있는 사람은 기초가ないので 되게 되게 뇌 이소 여러분들 이 축복이 반드시 렘데이 기도가 시작돼요. 하나님 렘넌트는 토니이祈りを始めていかなければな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결론에 야기하겠습니다이 기도를 어떻게 할 거냐. 이제이祈りをどうするかいうことは結論に 이거는 결론에 야기하고요 요구할 때 지금 여러분의 렘넌들이랑준 중요한 걸좀 봐야 돼요. 저 본론에 익히まして最も重要なことを申し上げていきます. 지금 어릴 때 여러분 렘때 각인되는 것이 모든 것입니다. 이번 여러분의 직기니 레무랜드든 또기てでやりま영하도 지금, 지금 간라야안 나옵니다. 나중에 다나가근覚えてくだ나중覚えるのは全部もう刻印されませ 다 자. 이, 이런데 여러분이 현장에 가서 사건을 딱 만나면 요게요. 뿌리내리는 れ 열매를 맺는 にいてある事件に合えばそれが目を下ろしていく身を結ぶようになりますですです。です。です。です。です。です。です。です。니다です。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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で네です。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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すです。です。です。です。です。です。です。です。 그렇죠? 아주 운명을 좌우하는 겁니다. 사실 인생이 어른이 나아 가게 되 1, 2번가 탈출이 나게 되기 ます.そしてその脱出が運命を左右します。곡 반드시 기억해 주셨으면 좋니다레몬드때 조금만 알면 돼요. 레몬한테는 시기에 조금 바かり知っていただけ이 길도를 지금부터 시작해라. 자 그러면 지금 강의는 이게 프로범은 10편 78편 7 0년 72절이죠. こちら 시편 78편 70~72절です. 여기에서 말씀의 능력들.こちらで見言ばの力を。목동으로 있으면서 기도의 능력をしながら祈りの力を味わいました 여러분 그냥 찬양인 게 아닙니다. 이 찬양은 굉장히 각인되는 것이기 때문에 찬양이 나니다単なる賛美ではなく告イされる賛美を捧げていました 지금 이후로 예배할 찬양할 때. このの時間以降に全ててもも礼拝も意味を置いて刻印できるようにお願いします。こここから技能が出てきました羊と

羊飼いをしているその姿を見て、後に民を養うものとしてのうさを見たのです。をつまり民を養うということは王を指しています。このようになります。今、契約を握っていきますと、必ず2番の働きになっていきます。それが今日の本文となります。 이대로 나오는데 어느 날 에, 지금 고리아스를 딱만나게 되죠. 그럼 이 본문의 내용, 아테었습니다 우연입니까? 아닙니다. 딱만나게 되요. 우연이아 기능과 란로 이깁니다. 그다그 기능과 타이니다그 기능과 란트로 이깁니다. 그 기능과 타란트로 이깁니っ그 기능과 타란다니다다이그 ゴリアテに打ち勝った後にはいつもこのように追っかけられる人生になっていきます。それこそ逃亡者の生活をしていきます。逃げてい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しかし、素晴らしい実はこの時に結ばれたので、す皆さんもお分かりでしょうか。死の危機をも迎えました。 でもその時すべての身を結ぶことになります。何を心配しなくて結構です。レムナトの皆さんなもんかもと。レムジーもそんもム一切心配する必要はありません。つならはして運命をパコミだ。党とうとう国と時代の運命を覆すことになります。このようになります。じゃあ、そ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습니다. 사울왕을 죽이지 않는습니다 그렇죠. 그렇다 그렇죠. 그렇사그렇 죽이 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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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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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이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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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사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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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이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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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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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똑 같이 보자의 축복이 은혜로 이 말이다. 오나제 미자의 축복의 몫을 맡을 것이 것니다 여러분이 용서하지 못할 사람을 진짜 용서한 거예요. 그는 굉장히 보자의 축복이 은혜로 이야기막. 율레세나에서 율으르르 뜻이 고는 큰 미자의 축복이 거에 넘어 래탓이う 것입니다. 자, 특히 보세요. 근데 또 또, 그게 다음이 갑니 나중에 압살롬이 반을 배반했잖아요. 루이와압살롬しまいました 그래서 도망가는데, 압살제의 아들이에요. 이게 배반했는데 도망가는데, 도망가면서 한말이 있습니다. 아살롬 죽이지 는라 군인들한테 부탁합니다. 그 말은 다 그는 얼마든지 압살롬 죽일 수 있죠. 그그 말은 다윗이 얼마든지 피해서 도망가는 겁니다.ということ은 다비드가いくらでも 아브샤르를 죽일 수 있었지만, 그곳을 완전히 피해서 도망갔습니다. 두 번째 기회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기회입니다. 운명을 바꾸는 두 번째 기회입니다. 운명을 바꾸는 두 번째 기회입니다. 운명을 바꾸는 두 번째 기회입니다. 운명을 니다 운명을 바꾸는 두 번째 기회입니다. 운명을 바꾸 기회입니다. 니다 운명을 바꾸는 두 번째 기회입니다. 운명을 바꾸는 두번다운 기회입니다. 운명을 바꾸는 두번니다 운명을 바꾸는 두 세 번째 기회가 왔습니다. 그 3번目の機会が訪れました。 다윗은 완전히 성전 준비를 했어요. 다비드는 완전なる神殿の準備をていきます 이것은 영원이란 기회를 붙잡고 있습니다. 이 신전 준비는 영원한 기회입니다. 이 전체가 지금 다윗의 인생 여정입니다. 이 전체가 다비의 인생의 료정이 됩니다. 램들은 지금 탁잡아요 램들은 지 이마카라 이쪽을 잡고 있어요. 정말 이런 말 하면 이상한데 솔직한 진짜의 얘기 좀 공부 못 해도 괜찮습니다근 솔직히 <noise> 막本当にこれは言っていいかどうかっていう 문제 なんですが,勉強は本当にできなくても結構な 이거 자라면. 고치라도 CVDIP가 정확히 알 나라바. 진짜 여러분 부모 입장에서 얘기한다니까. 本 이, 親の立場で申し上げます. 선생님 들으면 기분 나쁘고 여러분 부모님도 기분 나. 아니 공부 못했다 말이냐? 됩니다. 선생 같아 できなくてもいいん 그 질량 방향이 다를 뿐이지 어떤 사람 운동을 잘하고 어떤 사람 뭐또글 공부를 잘 여러 가지 있다니 그렇죠. 방향이 좀 다른 뿐이야. 그이이이이 네. 어떤 사람은 또 이제 뭐 이게 법률적으로 나오고 또 어떤 사람 또 의학, 의사적으로 나오고 이게 방향이 다를 뿐이지. アリスのはホリスニー、アある人はイシャドホーニー、マタ方ーコセカコトナルダあってテレマチラテレるィコトデアリマセンデ、イグノハライエイしかし、こちらの祈りは必ずナラタジー、コチラノ、クルミン、イランリボルト、ソーセルト、ホンロノイチニ、サンバノヨナコトナ、オキャラテイキマス。クラシゴムト、ハセヨ。ディアコティマカリアテクタピョン 오편 사람들입니다. 시행, 고행 산세스です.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눈 뜨면 기도 시작해요. 무스크 할 것도 없습니다. 눈을 삼면시침기니다 다윗의 아침 기도. 이는 다윗의 아침 기도입니다. 아침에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그랬아니아 나의 소리를 들니그나

レブナントの時は夜更かしして、もう朝遅刻寸前に起きたり、でしていませんか。けんなよ。それでもかかません。その瞬間、きっとしたら、そを覚ましたら、その瞬間から祈ればよいのです。あ、もろころこ、祈どは、いらないでみ、で、ひざまずいたり、いろんなことをする必要はありません。ただ、その場で祈ればよいです。スア歯磨きをしながら、お祈りをする。ススよで、また洗顔しながらも祈りを。それで、結構であります。いけうのなる。

どんな苦しいことがあっても杖と鞭によって,すべて。もうどのまも気をんの喜怒に気にを気時しがにを気度しいにを気度しがにを気度しがにを気のしがにを気度しがにを気度しがにを気度しがにを気をを 主は夜、私の声を聞いてくださったということです。私を帰り見てくださるということです。そして夜に私のことをこのように導いて、また調べてくださる。私に力を与えてくださるために。 人々によって調べられるとは、いろいろと干渉になるんですが、主は私たちを導いてくださるためにそう調べてください。このようにしても結構です。お分かりでしょう。全国世界のレムの皆さんは絶対に逃してはいけません。この祈りを始めてください。まあ、全,また全く私はこれはできませんという方は、

에, 잠들기 전에 하는 기도와 30분의 공부는 굉장한 이, 능력이 있는 겁니다. 夜寝る前の3 0分そしてその祈りと勉強というのは大きな影響があります 예, 잠들기 전의 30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寝る前の30分、とても重要な時間帯です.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증명돼어요それは科学的に、医学的に証明されました。 밤에 잠들기 전의 30분, 아침이나 30분은 ハルジョンイの話、今日書いたわけです。寝る前の三十分、朝起きの30分は、一日のいろんな部分のより、その30分が一番。貴重な時間っていうことであります。じゃ、でも、いきしたか。もしこれもできなければ、こうしてみてください。ある日、皆さんは、完全に、この本論の形になっていきます。祈祷では、お祈りします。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연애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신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전국 모든 세계는 렘런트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